이 길닦기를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하얀 천을 두고 자 길닦기를 합니다. 이 길닦기는 돌아가신 분과 살아계시는 분 중간에서의 어떤 갈림길에서 어, 행하는 그런 의식인데요. 돌아가신 분들한테는 편안하게 잘 잠드시라는 고운 그런 메시지를 담기고, 또 이 땅에 계신 분들은, 살아계신 분들은 마음 편하게 하루 살면서 마음 편하게 걱정 근심 내려놓으시고 좋은 일만 앞으로 있으시라는 그런 의미 담아서 선생님께서 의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선생님은 이런 의식을 할 때는 그냥 일반 사람이 아니에요. 누군가가 때로는 아기가 왔다가 때로는 할머니도 오시고 이렇게 보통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태평하게 도와주고 국태민안 시와 연풍하게 도와주시는 분이 자 우리 선생님의 의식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 세상을 눈물로 나요. 그리워. 어머니, 사랑하는 아들이 이렇게 사랑하는 아들이 이렇게 공주까지 찾아왔습니다. 어머님이 사랑하고 아껴주시던 막내 아들, 막내 아들이 이렇게 공주까지 찾아왔습니다. 살아생전에 곱던 그 목소리로 내 아들아 창수야 창수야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어머니! 야속하네! 야속하네! 우리 어머님도 야속하네. 어머님 아들 오늘 공주까지 이렇게 찾아왔는데 왜 나를 남겨놓고 이렇게 쉽게 떠나시나요? 어머니! 어머니! 그래도 어머니는 이 못난 아들 자식 새끼들 기르시느라고 준 자리 마른 곱게 길러서 이 아들 길러놓으시고 오늘 여기 오신 젊은 친구들 혹시 이 자리에 오셨거든 이 시간부터 부모한테 효도하시기를 여기 있는 지창수가 다시 한번 비난이다. 우리 어머니 가시는 길에 왕생극락 가옥 수 있도록 여러분 다같이 함성소리. 어머님 가시는 길 편안하게 가시라고 이렇게 함성소리 울려드리우리다. 어머님 빈손으로 왔다. 우리 떠날 때는 말없이 빈손 빈몸으로 떠나는 인생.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그리고 공주 백제무제 만약을 세워서 오신 여러분 가정마다 모든 일이 잘 되게 도와주시면서 그저 살아생전에 못다한 정성 저성에 가서도 마음 편안하게 눈 감으시고 왕생극락하옵나이다. 시구요 원앙대세 수명자 시왕을 다 정리를 하시고 황대성 백성년 지성이 전항에 가는 생년 지성의 안식제 남방설려지 서방음성의 보고에 서상이 누구하게 비지성계 장엄계 기도 우병계 일성월성의 오지 장난감은 장자서 적절문고 그리고 영정고서수원 아본데서 일정고 이어가 니무이지 바로는 아누지 일백이 이어가 세계의 산적사로라 이복에. 오늘 여기에 어머님 아버님 이 문화를 용서하시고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어머님 가시는 길 그저 아, 어, 그저 훤하게 불을 밝히기 위해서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오시는 여러분들 아무쪼록 가정마다 그저 편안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모든 일이 잘 되게 도와주옵소서. 어. 떠나가시네. 떠나가시네. 우리 어머님 이제 떠나가시네. 어머니 이제 가시면 언제 오시는 거예요 어머니? 이 몰라가 될 용서하시고 부디 부디 평생극락 가옵나리라.
아하 예 아 예 호 아하 아헤 어디로 가실까? 어디로 가실까? 내님은 찾아서 어디 이 강을 넘어가도 내가 갈 길 어디요? 저 산을 넘어가도 내가 갈 길 어디에 갈거나 어디에 갈거나. 어머님, 어머님, 이제 가시면 언제 오신대요? 이제 가시면 언제 오시냐고. 어머니, 우리 세상을 떠날 때 빈손으로 왔다가 우리가 떠날 때는 빈손 빈몸으로 이 세상을 떠나는데, 엄마, 엄마, 어머니, 아, 예, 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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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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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 가네 나도 가네. 우리 방 마치면서 북마치면서 오유 아 해, 호, 호, 우리의 인생 한 번이고 우리 인생 젊은 시절 인간 구설 명을 받아 소리 중생 인생 한번 죽어지 인간 세상이 무엇인가. 빼는 누가 쟁쟁이고 삶은 흘러가는 제일 어이다리 언양천지 고향 우예 벌써 다리 다리 안강도 세상 다리에 잘로 어디 아줌마 아줌마 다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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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다리 다리
고향 땅을 이별하니
사랑에 태어나서 어찌 좋은 일 있으련가.
여보시오 동건인데 이래 한 말씀 들어보소. 아, 아, 에이호 우리 부모가 나를 낳아서 애지중지 될 아, 아, 에이호 남원여가 잘 만나서 행편을 사진 아, 아,
아, 아,
알뜰살뜰 죽에까지 잘 살려고 하였는데 아, 아, 에이,
아, 아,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올해는 무슨 일이 잘 풀리라 생각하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 건강하고 아들 딸 하는 일마다 모든 일 잘 도와주고, 첫째 우리 어머님 아버님 연세가 드시다 보면은 정신을 잃을 수가 있네.
이 세상을
그런 일 없도록 내가 점지해주마. 다같이 함성소리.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부부간에 싸우지 말고 절대로 그저 내 사랑 내가 아끼고 내 아내 내가 아끼고 여 내 아내 또 나쁘고 딴 여자 만나봐야 그년이 그년이고 그놈이 그놈이 그놈이다. 맞으면 맞다고 함성소리. 그렇지. 예, 여기 오신 우리 동포 여러분, 어쨌든지 올해는 우리 새로운 대통령도 새로 생겼습니다. 우리나라 발전시키고 실업자 없고 우리 젊은이들 그죠? 그죠? 잘 니게 도와주고 우리 어머니들 도와주실 겁니다. 어쨌든 가정 가정 편안하시고 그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우는 정성 받들고 나가난 정성 받들어서 우리 인생 빈손으로 왔다가 떠나질 때는 빈손 빈몸으로 이 세상을 하직하고 여러분 남기고 먼저 가네. 가자! 어이!